우리 신랑이 원래 아들 바보였잖아.
딸 바보야?
지금 장난 아니에요. 말로는 태아가 먼저라고 하는데 자, 집에 오면 유나 안고 아주 그냥 아기띠 메고 막 장난 아니야.
응.
<laughs> 원래 안 그런 사람이잖아. 대박이에요.
너무 이쁜가 보다, 진짜.
진짜.
여기 신랑은 잘 있어?
잘 있어요, 언니. 지금 이제 시즌 거의 끝나가지고
그러니까 너무 힘들었겠다.
이제 집에 있고 싶어 하지. 유나랑 막 태아랑 놀고 싶어가지고 완전.
태아는 초등학교 적응은 잘해?
아, 언니 초등학교 너무 힘든 것 같아.
워낙 씩씩하니까. 왜?
너무 신경 쓸 것도 많고 초등학교 때가 말을 안 듣고 언니 유치원이 진짜 짱이에요.
그래? 아, 어떡하지? 말을 안 들어?
아, 딸은 또 다를 수도 있는데 좋은 점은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생겼다는 거. 그러니까 내가 유나 볼 때 뭐 혼자 책 읽어, 혼자 뭐 해, 밥 먹어 이러면 좀 한다는 건데 말을 너무 안 들으니까 언니.
그래, 맞아. 음.
말을 너무 안 들으니까 언니. 이제.
야, 말을 잘 들으면 애니?
아니 너무 말대꾸를 하니까 이제는 말을 너무 잘하니까.
그래요.
조심하세요. 내년에 이제 초등학생 되잖아요.
네네네.
조심하세요. 이게 진짜 달라져요.
왜?
180도.
문 쾅 닫고 들어가고 막 그래요?
아직 그런 건 아닌데 좀 있으면 더 그렇게 되겠죠. 근데 진짜 이맘때도 언니 한 라이도 하지?
야, 말 대꾸 해. 낭창하게 물어보면 얼마나 가끔은 딸이지만 얄미울 때가 있다.
외요병.
엄마 왜요? 그게 다야.
근데 언니 딸은 진짜 말을 너무 예쁘게 해.
<laughs>
엄마 약간 이렇게 얘기한다?
나 한번 보고 싶어.
장난 아니에요 언니.
라이?
라이.
라이가.
라이?
언니 딸.
아.
되게 예쁘다. 근데 박시연 씨도
둘이에요. 언니는 딸 둘.
둘이죠?
딸 둘이에요.
그래서 언니가 애기용품도 많이 물려주고 뭐 집에 있는 바운서 이런 거 다 언니가 물려줬어요. 근데 언니는 라이랑 차이랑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좋지.
그랬구나.
같이 놀잖아.
좋은 것도 있고 또 너무 질투해.
아, 그래.
사실 라이도 어린데 라이가 언니랍시고 막 이렇게 저렇게 양보해야 되는 것들이 생기니까 가지고 그건 없지.
그렇지. 나는 그건 없어, 언니. 태아가 질투를 안 하고 그냥 유나가 애기 같고 너무 그러니까 맨날 우리 유나 너무 예뻐 맨날 이런 얘기만 하니까 그런 건 좋은 것 같아.
응. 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 그게 좋지.
근데 나는 태아도 외동으로 크고 유나도 외동으로 크는 느낌이라서 약간 사실 좀 그게 좀 아쉬워요.
그치.
같이 놀고 이런 게 없으니까.
근데 나 궁금한 게 그 터울이 좀 크잖아요.
그구나.
그거 계획한 거예요?
네.
아니면 그냥 자연스럽게?
계획한 건 아니고 원래는 둘째를 빨리 갖고 싶었는데 좀 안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제
아, 그랬어요.
생겼구나.
생겨가지고 7년 차이니까 그래서 더 셋째를 갖고 싶은 이유도 유나한테 친구 같은 동생
7살. 맞아, 맞아, 맞아.
그쵸.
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
계획하신 거예요, 둘째?
저는 한 번도 계획한 적 없어요.
아, 그래요?
항상 충동적이었어요.
<laughs> 아, 충동적.
저는 항상 충동적이었어요.
네네네. 음악 하시니까.
음악 하시니까. <laughs> 미리 주문하시니까.
그거랑 무슨 난 요즘에 제일 아쉬울 때가 뭐냐면 자기 전에 생각한다.
응.
아, 오늘은 이 드라마 보고 이 영화를 보거나 막 이걸 막 볼 걸 생각해.
어. 어, 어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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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면 내가 막 보고 싶었던 예능을 못 봤어. 근데 애를 재워. 자.
같이 잠들어.
같이 잠들어. 아침에 딱 눈 뜨면 아, 막 이거 뭔데 억울한 거야.
너무 언니 억울해, 억울해. 나 그 기분 알지?
나 요즘 계속 그래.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한지.
나도 맨날 신랑 가끔 오면 언니 우리 애들 재워놓고 놀자. 일어나면 아침. <laughs> 진짜.
뭔가 엄청 아쉬워.
맞아.
맞아, 맞아.
다 공감하죠?
공감해요.
그런 적 있어요?
많죠.
진짜 많죠?
같이 잠들면 억울하고.
근데 그 다음날 너무 억울한 거야. 내가 잠든 게 꿈 같은 자유시간인데.
억울하죠. 그렇죠.
와, 진짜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아, 나 이렇게 뭔가 안 풍성해 보이지?
나도 그래. 뭐가 자꾸 엉성해.
아니, 아니.
난 항상 이렇게 입고 왔네.
요런 아이들이 조금 더 밖으로 나오면 돼.
아, 이런 아이들이.
근데 약간 우려가 되는 거는 초를 켰을 적에 <laughs>
그쵸? 갑자기.
우와.
<laughs>
BGM 봐.
갑자기.
좋은 분위기에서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.
갑자기.
너무 아름답네요, 두 분.
어머, CF 찍고 오셨네.
아, 너무 예쁘다.
이제 거의 된 것 같은데.
저 완성입니다.
오, 완전 잘했어, 완전 잘했어.
어때요? 진짜 언니랑 나랑 느낌 달라.
오.
똑같은 꽃으로 꽂았는데 너무 달라. 이게 성격이 달라서 그런지 항상 시연 언니는 뭔가 이렇게 풍성하게 꽂고요.
그렇네요.
저는 약간 이런 느낌.
집약적으로.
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.
진짜 예쁘다.
다르죠?
진짜 달라요.
그렇네.
언니 근데 진짜 오늘 우리 무슨 와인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촉 켜놓고?
우리 애기들 재워놓고 만날까 봐.
그럴까 봐.
애기들 들쳐 업고 한 집으로 모여.
야, 우리 오랜만에 화장됐네.
아, 진짜.
<laughs> 갈 데가 없다, 야.
언니, 우리 우선 애들을 서로 각자 재운 다음에 전화를 합시다.
와인 한 잔 하러? 그래, 알았어.
만나요, 우리.
그래, 그래, 그래.
만나자.
매우 잘했고.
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